야, 너 거기 위험해, 씨야.
그거 안 돼. 삼촌 따라와. 안 돼, 거기는 못 와.
물이 얼마나 생각했어.
안 돼, 안 돼. 이리로 와. 내려와.
내려와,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
올라가, 올라가. 저 새끼 저거 위험한데. 여기 이중으로, 폭포가 이중으로.
왔어? 아, 어떻게 왔어?
여기 안 짜?
이야.
아우, 잘했어. 안 추워?
복순이 잘했어.
야, 다시 갈 건데. <laughs> 건너갈 건데.
<laughs>
다시 건너갈 건데. 저 신났다, 신났어.
났어. 복순이 좀 놀라고 해줘야지. 어디가?
복순이 간다.
옳지, 그쪽으로 와야 돼. 옳지, 그렇지. 그쪽으로 와야 돼.